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네, 오늘도 여전히 큐엠쓰리입니다. 블랙아웃. 또 차가 <laughs> 잘 팔렸어요. 이 차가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연비 좋고 뭐 괜찮다 이래서 어마어마하게 판매가 된 차량이에요. 르노 삼성을 먹여 살리는 차량이죠. 그러다 보니까 끝이 없네요. 정말 고장이 많아요. 어, 네, 블랙아웃입니다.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전원 전혀 안 들어오고 아무 소리도 안 나오고요. 가장 기본적인 그냥 고장이고 탈거해서 수리하면 됩니다. 어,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택배로 보내주셔도 수리가 가능하죠. 제가 뜯는 방법 엄청 올려놨는데 또 친절하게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. 자, 탈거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손가락이 가렸어요. 자, 여기 요렇게 헤라를 넣고 앞쪽으로 커버를 당기시면 돼요. 이게 헤라 없으면요, 이런 거 없으면 그냥 숟가락 갖고도 하실 수 있어요. 나머지 부분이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딸깍 소리 들렸지만 손만 이렇게 한 군데 들어가면 앞으로 토독토독 잡아당기시면 됩니다. 어, 너무 무식하게 힘만 주시지 않으면 이렇게 빠져요. 모든 이 부분이 다 이렇게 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, 별도의 공구가 필요가 없어요. 그렇게 풀고 나면 안쪽에 이제 별각이라고 하죠. 티 이십이라는 사이즈의 별각인데 하나, 둘, 그 다음에 세 개, 네 개만 풀어주면 그냥 그대로 빠집니다. 액정이 있기 때문에 택배 보내주실 때 조금 포장 부분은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. 파손돼도 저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액정 깨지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, 또 뭐 액정이 깨지거나 액정이 파손된 것도 저희가 동일한 액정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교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그냥 쏙 잡아당기면 본체가 이렇게 빠집니다. 뒤쪽에 커넥터들이 여러 가지, 여러 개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 눌러서 빼면 되는 커넥터예요. 그래서 탈거 쉽-, 어렵지 않고, 이 차는 아닌데 어떤 경우는 요 맨 마지막 커넥터가 좀 빼기가 힘든 경우가 있는데, 네, 그것도 네, 잘 빼시면 됩니다. 어, 한 군데서 수리를 했었던 거네요. 라벨이 하나 있네요. 네, 잘 하셨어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. 음, 수리 내역이 있는 제품이고 어디 회사인지는 제가 네, 안 보이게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탈거했, 탈거하고 수리 시작할게요.
네, QM3 네비게이션 수리 모두 끝났어요. 네, 이제 잘 소리도 네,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어, 네비게이션 현위치 잘 잡히네요. 라디오도, 미디어도, 뭐 블루투스, 그 다음에 기본 세팅까지 다 정상 작동되고요. 또 많이 불편하시는 부분들이죠. 후방 카메라. 자, 이렇게, 어, QM3 스마트 커넥트가 고장이 나면 네, 뭐 아무것도 안 돼버리니까 정말 불편하죠. 수리하시면 되고요. 제대로 정상적으로 수리하는 업체에서 깨끗하게 수리하시면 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